자, 안녕하세요. 서경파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장안동 마지막 파트인 장한평 역세권을 또 얘기를 해드려야 돼요. 장한평 역세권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광범위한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되어 있어요. 자, 거의 답십리까지 되어 있는데 요 중랑천 보이시죠? 이거 이제 건너면은 어디죠? 군자 5호선, 7호선 더블 역세권 군자고 광진구가 또 시작이 되죠. 자, 장한평 역세권은 성동구 쪽과 동대문구 쪽이 함께 공동 개발하는 곳입니다. 장한평 중고차 센터 있죠? 요 아래쪽 상업지구가 있는 곳이 장한평 중고차 센터인데 여기는 주소지가 성동구예요. 그리고 위쪽은 동대문구입니다. 그래서 함께 개발을 하는 거고, 여기 답십리 역세권 보이시죠? 답십리 역세권도 광범위하게 상업지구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결국은 개발을 할 겁니다. 지금 현재는 장한평 역세권 개발이 활발하지만 이게 거의 끝날 쯤 되면은 서서히 답십리 역세권 개발도 지금은 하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그때쯤 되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요 땅이 용답동입니다. 2호선과 5호선의 더블 역세권. 그러면 결국은 오늘 설명드린 사가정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장한평역까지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 가장 투자 우선순위가 높은 곳이 어디냐? 바로 여기에요. 장한평 역세권. 개발 자체가 굉장히 빵빵하고 실제로 개발이 되고 있고 개발이 되더라도 빠르다는 걸 가서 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엄청나게 종상향을 받았고 엄청난 규모의 1인 가구 주거지 사업이 활발한데 혹자는 이렇게 많이 지은 주거지들을 분양을 다 할 수 있느냐, 미분양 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들을 하시지만 그럴 걱정이 없어요. 우리들은 미분양이 나던 말던 상관이 없어요. 왜? SH와 LH가 그 미분양분들을 사들여요. 그리고 청년들에게 임대를 줄 계획이에요. 그러니 다 예산 사업이죠. 여기 보시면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 해가지고 되어 있죠. 여기가 어딘지 아신가요? 자, 물재생센터입니다. 자, 하수처리장. 여기가 왜 중요하냐? 얘 때문에 저는 용답동을 추천드린 이유도 포함이 됩니다. 여기 직접 가보시면은 지금 여기 물재생센터는 3단계 개발 사업이 있는데 지금 현재 1단계가 진행됐어요. 어느 정도 공원화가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혐오시설이었어요. 하수처리장. 뭐 기억나는 거 없으신가요? 마포구 상암동의 하늘공원? 쓰레기 처리장이죠. 매립지. 근데 거기는 이제 규모가 굉장히 넓은 땅이 그냥 버려진 곳인데 그걸 이제 다시 재생을 해가지고 지금은 비싼 땅이 됐죠. 상암동 땅이 엄청 비싸요. 그 월드컵 아파트 단지들도 만들고 DMC라는 일자리도 만들고, 자, 그 하늘공원 특히 외지인들을 끌어들이는 관광 명소화로 다시 탄생이 됐죠. 연인들이 놀러가는 곳, 가족들, 친구들이 함께 갈 수 있는 곳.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늘공원이 기반이 되어서 서울숲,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물재생센터도 그런 곳이에요. 관광지화하는 곳이에요. 하늘공원처럼 연인들이 즐길 수 있고 찾아올 수 있는 곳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의 땅들은 이제 많이 비싸질 거예요. 근데 장한평 역세권과 답십리 역세권은 상업지구여서 사실 이렇다 할 우리들의 주거지가 없죠. 그래서 용답동, 이 고립된 땅, 성동구 용답동 2호선과 5호선의 더블 역세권이고 이쪽 지역에 청계천 리버뷰 자이라는 대규모 아파트가 들어서죠. 이쪽 전담 뉴타운과 통틀어서 통합 대장 아파트가 여기 들어설 예정입니다. 청계천 view가 보이고 2호선과 5호선의 역세권. 거기에 하늘공원처럼 외지인을 끌어들일 수 있는 관광지가 또 생기고요. 서울시는 기본적으로 용답동을 거점으로 해가지고 마장동과 청계천, 용답동 물재생센터를 걷기 좋은 거리 그리고 찾고 싶은 거리로 만들려고 합니다. 용답역 보이시나요? 여기 용답역으로 들어가시면 이쪽으로 청계천이 나올 수가 있고 이 청계천을 건너면 바로 마장동이에요. 그래서 마장동 도시재생지역을 설정을 했는데 그 왜 설정을 했냐면 여기 이제 축산시장 있잖아요. 축산시장에서 고기를 먹고 청계천 쪽으로 걷게끔 하는 거예요. 걷게 해서 용답동의 용답동 로데오 거리에서 뭐 마시던지 차를 마시던지 술을 마시던지 그리고 요 길을 따라서 물재생센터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스토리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장한평 역세권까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칼럼을 좀 볼게요. 칼럼을 보시면 이게 장한평 역세권인데 대단하지 않나요? 최근에 종상향 받은 거예요. 이 지구단위 계획구역 이름이 장한평 역세권 청년주택 지구단위 계획구역이에요. 자, 청년주택을 만들겠다. 실질적으로 청년주택을 지었습니다. 벌써. 상업지구, 준주거지역. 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가장 안 좋은 땅이 3종이에요. 그러니 엄청나게 비싸진 땅이 된 거죠. 이 답십리까지 해가지고요. 자, 준주거지역 기본적으로 용적률 500%까지 가능하고 상업지구 같은 경우는 600에서 800, 1000%까지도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동대문구 청량리는 법정 용적률 800%를 넘어서서 1000%까지 지금 만들고 있어요. 대단한 땅이죠. 요 사진을 보시면 이게 바로 장한평 역세권의 청년주택이고 미분양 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LH가 전부 매수해서 임대를 줬겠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장한평 역세권에서 출발하여 저쪽 답십리 역세권까지 계속 이런 주택들이 들어서고 있고, 물론 중랑천을 건너서 군자 역세권도 계속 종상향을 받고 오피스텔을 짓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 낮은 건물들 사이에 높은 건물. 옛날 구축, 지금 신축. 그 옛날 이쪽은 상업지구가 아니었다는 흔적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이 입지적으로 봤을 때도 기본적으로 8호선 그 잠실 쪽, 송파 쪽 출근하시는 분들이 여기 많이 사세요. 그 이유가 뭐냐면 물론 이제 송파나 강동에 사시면은 되겠지만 너무 비싸니까 찾다 찾다 찾다가 군자까지 찾고 장한평까지 찾고 그리고 답십리까지 찾는 겁니다. 5호선을 타고 8호선을 환승을 하면 되거든요. 거기에 장한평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면 7호선 군자역이에요. 그래서 강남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이쪽에 많이 거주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종로까지 또 가깝죠. 그래서 여기 버스 중앙차로이기 때문에 도심 출근하기에도 아주 좋은 곳이죠. 그래서 도심, 강남, 송파 쪽 출근할 수 있는 배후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존에 변변치 않은 상권, 기본적으로 장한평 역세권 하면 유흥상권으로 유명한데 이걸 지금 지구단위계획구역 묶어서 걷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기존의 아저씨 상권을 청년주택 지구단위 계획구역 사업을 하면서 20, 30대 청년들의 상권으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기존의 퇴폐 상권을, 아저씨들의 퇴폐 상권을 20, 30대들이 주로 찾을 수 있는 카페나 음식점 상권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1인 가구들이 살 수 있는 주거지를 일부러 만들어줘야 하는 거죠. 예, 지금 다 그런 맥락이고, 그럼 이 무수히 많은 1인 가구들은 결국은 어디서 놀아야 돼요? 여기서 데이트를 하겠죠. 여기서 데이트를 하고 여기서 돈을 쓰겠죠. 로데오 거리 여기서 돈을 쓰겠죠. 마장동 여기서 돈을 쓰겠죠. 지금 구상이 그렇습니다. 예. 그럼 결론은 뭐예요? 투자 우선순위는 장한평 역세권, 장안동 사거리, 사가정 역세권, 배봉 3거리라고 저는 정했어요. 이게 원칙은 아니에요. 그냥 제 생각일 뿐이에요. 지금 현재 가보시면, 임장 가보시면 느낄 거예요. 장한평 역세권이 제일 빠르게 개발되고 있어요. 그 다음 장안동 사거리에 학원가, 그리고 은행, 메디컬 센터, 메디컬 타워, 1인 가구 주거지, 카페 거리가 생기고 있어요. 그 다음 사가정 역세권인 이제 막 그 입주한 아이파크나 라온 주민들을 위한 상권이 이제 막 생기고 있고, 배봉 삼거리는 이제 준비 중이에요. 아무런 움직임은 없고, 아까 말씀드렸죠. 면목선이 실질적인 사업을 해야 얘 시세가 오를 것이다.
결국은 면목선이 뚫리고 신설 역세권이 그 경전철 면목 역세권이 생기면 결국은 거기도 배봉 이 삼거리 요 지구단위계획 구역 주변으로도 시세가 올라서 아까 그 현대아파트 재건축 수익률이 낮은 현대아파트의 시세도 오를 거예요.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재건축 사업성이 개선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이제 지금 당장 거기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참고로 부자가 돈을 벌기엔 여전히 전농동 청량리가 좋습니다. 당연하죠. 지금 평당 6천이 넘어가고 있는 땅이니까요. 전농 12구역 같은 경우 평당 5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청량리 역세권은 제일 싼 게 6천만 원이에요. 평당. 하지만 우리 같은 서민이 수익을 내기엔 답십리가 좋습니다. 예, 답십리는 이제 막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전답뉴타운의 그 답십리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칼럼이 또 마무리됐네요. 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아주 상세하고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